안녕하세요, 야이씨티비입니다. 예, 카이저 다른 계정으로 들어왔죠? 예, 오늘은 이십오일인데 어저께 뭐 다 부계정 다시 만든 거 다시 만들었는지 뭔지 모르겠지만 그걸로 안 하고 딴 계정으로 하나 봐요. 그것도 뭐 정지당했는지 뭔지 모르겠지만 오늘 한 내용인데 이거 한번 보세요. 예, 정상으로 한번 보세요.
잠시만, 저 뚝배기 뭐야? 빼꼼 뭐야? 핵이지?
<laughs> 핵은 네가 핵이지. 씨. 이거 한번 느린 화면으로 한번 보세요.
잠시만, 저 뚝배기 뭐야? 빼꼼 뭐야?
제가 보기 전에 뚝배기 빼꼼 안 했는데 빼꼼이라고 하죠? 한번 다시 보세요. 저희 계속 보세요. 안 보여요. 예, 빼꼼 하지도 않아요. 예.
잠시만, 저
삼 인칭으로 보고 있어서 빼꼼 하지도 않아요. 근데 얘가 보고 나서 하죠.
뚝배기 뭐야?
예.
빼꼼 뭐야?
그리고 쏘는 거 보세요. 예.
핵이지? 핵이지?
이제 보세요. 머리에 정확히 꽂히는 에임이야. 제 에임 따라가는 거 보이죠? 예. 정확히 따라가죠? 안 보이는데도. 잘 안 보이는데도.
그 여기도 보세요. 발소리 들린다고 해요.
소리 났죠?
근데 얘가 항상 하는 소리예요. 예, 사람들 속이려고요. 이 시청자들이 보니까 예, 항상 하는 소리예요. 발소리 났는데 정확하게 어디 있는지 다 알아요. 예.
실화냐?
그럼 이렇게 되면 어디 있는지 모르거든요. 예? 근데 얘 정확히 알아요. 예.
근데 여기도 털려 있긴 하, 어, 뭐야. 여기도 있는데?
이 다음부터 대박입니다. 한번 보세요. 소리만 들으면 어디 있는지 다 알죠? <laughs> 위치에 키고 있어서 그래요. 예, 방송용 이에스피 이거 예, 그런 걸로 보는 거예요.
됐다.
이 음성은 제가 같이 녹음된 거고요. 여기서부터 대박입니다. 보세요. 님들 어디 있는지 모르겠죠? 근데 얘가 보는 데 있는 거예요. 저, 저렇게 가려졌는데도 저기 있는 거예요. 이제 다음 장면 보시면 알아요. 그쵸?
저기 있구나.
<laughs> 지금 보셨죠? 본 거. 안 보이는데도 위치를 알잖아요. 예. 예, 대박이죠? 예. 원래 이렇게 가서 전혀 모르잖아요. 어디 있는지. 그럼 원래 이렇게 계속 보면서 찾아야 돼요. 예. 저기 이제 진짜 표시도 안 나요. 근데 바로 알잖아요. 여기 있는 거예요. 예. 사람이 이렇게 가는 게 보여요. 살짝 틈으로. 예. 계속 보고 있으면. 그쵸? 그러니까 어디 있는지 얘 정확히 아는
저기 있구나.
지금 보셨죠? 본 거 안 보이는데도 위치를 알잖아요.
거예요. 예.
예.
위치에 백 퍼센트 쓰는 거예요. 예. 저걸 누가 합니까? 백 퍼센트는 또. 백 퍼센트 저걸 누가 합니까? 예, 얘 보는 곳이 그냥 위, 저 위치라니까요.
어디 갔지?
여기도 보세요. 바로 알아요. 그쵸? 그리고 배열로 확대하는 곳이 바로 저 위치예요.
위슬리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.
예, 여기도 바로 알죠.
수빈이 시급 십만원으로 늘려라.
끝내주죠.
어디 갔지?
이건 솔직히 잘하는 사람이 볼 수 있다고 쳐요. 근데 저렇게 에임이 바로 저기 꽂힐 수는 없거든요. 예. 그리고 여기도 알 수가 없어요.
위슬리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.
어디 있는지. 소리가 났다고 해도, 예, 정확히 알잖아요. 보세요.
티비님 시급 십만원으로 늘려라.
그쵸? 백 퍼센트 위치에 쓰는 거예요.
땅우 님 추천 좋아 좋아.
이 뒤에 더 대박이 있어요. 예.
어, 잠시만요. 일단 여기 정리 좀 하고, 어. 메인 강의 해드리겠습니다. 발소리 나는데?
이것도 발소리 나는데 뭐 이건 뭐 그렇다 쳐도, 예.
에이알이 아니라, 미세하게 손 떨면서 하면 돼. 어.
지금 이것도 보시면
아니라, 미세하게 손 떨면서,
이 전에 올 때 저 위에 저기 보여요.
어.
근데 총소리 내면서 자기 위치를 공개하는 놈이 어디 있습니까? 예, 못 봤을 수도 있는데.
핵쟁이병씨님 추천 좋아 좋아.
그리고 여기도 보면 위치 안 보이는데 정확히 알죠. 보세요.
미세하게 손 떨면서 하면 돼. 어.
그리고 이거 여기서 점프하는 거 왜 점프하는지 아세요?
핵쟁이병씨님 추천 좋아 좋아.
저기 있어서 확인하는 거예요. 어디 있는지 보려고. 저 안 보이는데 정확히 알죠? 절로 갔는지 어떻게 알죠? 그 왜 그쪽 저기 사람 있죠?
까비.
왜 점프, 점프했는지 왜 아시겠죠? 응.
실화냐?
한남 추천 좋아 좋아.
그러니까 여기서
미세하게 손 떨면서 하면 돼.
전혀 안 보이잖아요. 예, 볼 수가 없죠. 예. 근데 점프를 왜 하겠어요? 저기 사람 있으니까 저쪽 보잖아요. 에임 저쪽으로 가고 이렇게 하면서, 예.
핵쟁이병씨님 추천 좋아 좋아.
사람 어디 있는지 보는 거예요. 혹시 보이나 해서. 여기도 아예 안 보이는데도 정확히 알죠?
까비.
사람이 원래 이 층에 있었거든요. 이 다음이 대박이에요. 예.
실화냐?
저 사람 잡는 거 대박이에요.
한남충 육정구님 추천 좋아 좋아.
식생무시 한번 보세요. 안 보이죠? 근데 계속 쏘죠. 에임이 계속 따라가죠.
실화냐?
한남충 육정구님 추천 좋아 좋아.
뭐 보이세요? 예? 여러분들 뭐 보이셨어요?
실화냐?
다시 한번 보세요. 이게 보이시냐고.
한남충 육점구 님 추천 좋아 좋아.
이렇게 느리게 보는데도. 아까 검은 옷 입은 사람이었어요. 예. 저 점프해서 또 확인하죠. 저 뒤로 갔는데 이쪽으로 갔다가 지금 이쪽으로 갔다가 이 사람이 뒤로 이렇게 움직인 거예요. 뒤에 살짝 보이는데 지금 안 보이잖아요. 저걸로 가려서 확대했는데도. 진짜 빼박이잖아요, 이건.
실화냐?
완전 핵이라니까요.
한남충 육점구 님 추천 좋아 좋아.
백 퍼센트 핵이에요, 이건. 예. 지금 보세요. 여기서 보면 저 사람이 아까 이 전에 약간 검은색이 약간 보여요. 근데 여기선 전혀 안 보이는데 계속 쏘죠. 에임이 따라가면서. 예. 안 보이는데. 이런데도 아프리카 정지가 안 되고 있습니다, 지금.
방금 아,
예. 정의구현 잘 뒤졌고요.
잠시만 저
예. 얘 완전 빼박이에요, 얘가. 예.
실화냐?
구님 추천 좋아 좋아.
얘가 완전 빼박이에요. 이 전하고 완전히. 끝내주죠. 예, 이 계정도, 예, 다른 계정이거든요. 카이저 칠이사팔. 예, 이것도 정지시켜야죠. 이거 왜 오늘은 이걸로 하는지 모르겠어요. 정지됐는지 뭔지. 예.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